상대편 골키퍼 페널티 할 때 그냥 툭툭 건들잖아요. 이렇게 와서.
아.
그런 이유가 남이 딱 건들면 일단 내게 아니라는 그 소유권이 약간 남한테 가는 느낌이라서 다시 이렇게 와서 건들거든요.
아.
그러면 또 이렇게 막 와서 또 한번 하고 이거 완전 이제 내게 됐다. 한번 툭툭 건드려주고 옆에 디딤발 한번 밟아주고 그래서 그냥 딱 해주고, 아, 내 거다 이제 공 내 거다. 머릿속에 방향 딱 정하고 그다음에 아, 내가 공 어디 부분을 정확하게 쳤을지. 난 축구협회를 스쳐 지나간다. 와!
この番組はポカリスエット. 너가 중앙에 앉아있냐?
아니야, 상관없어요.
오늘 뭐 하려고 모았습니까?
그냥 간단하게 아, 그냥 놀라고 원래 왔는데 그냥 패널티킥.
예. 아, 뭐야. 아, 뭐야. 아, 난 촬영한다.
아! 제일 늦게 온 사람. <laughs> 분명히 저기서 오 분 전이라 했는데 오 분 전이야 오십 분으로 들려.
형 약 먹고 왔어요? 아, 피씨방 갔다 왔는데.
쓸데없는 오늘 아 이거 한 오, 알아요.
피씨방 갔다 왔대. 아,
씨, 전 노래방 갔다 왔어요. 녹음하러.
다 놀다 왔더만.
메이플하다가.
나, 너 어딘데? 서버.
스카니아도 있고 루나도 있고.
야, 같이 일부터 다시 키우자.
저는 그나마 여기서 실력이 매우 매우 제 입으로 좀 말이 그래. 그래서 <laughs>
죽여줍니다. 끝내줍니다. 아주 미 기가 막혀. 이게 축구가 축구가 학점으로 있으면 애플이야, 애플.
이해 못하지 않았어 누가?
사 점 오 그냥 넘었어. 사 점 오 돌파해서 사 점 팔까지 갔어.
우주를 향해서 힘차게 솟아올랐습니다.
음속 돌파했습니다.
지금 이제 음속을 돌파했습니다.
아주 대단한 사람입니다.
규칙 설명. 총 여섯 번 차서 가장 많이 는 사람이 올라가는 경기입니다. 간단하죠? 끝. 갑시다.
와,
삑!
와, 들어왔어요. <laughs>
이거 막히면 희박해져.
삑!
아.
삑! 아, 변경! 열 번! 열 번 차는 걸로. 너 생각보다 빨리 끝나가지고. 삑! 아, 이거 긴장했어. 삑!
오, 나 왜 이러지? 잠깐만, 한 골만 넣자, 한 골만. 한 골만. 한 골만 넣자, 진짜.
어!
아니, 이거는 조금, 아, 이거 페어플레이 정신이 약간 어긋나는데, 이거, 뭐 이거 약, 이 정도면 약 올리는 거야.
아니야, 이거 이거. 어?
이거 일곱 번에서 일곱 번 다 안 들어간 것도 있...
즐겁게 <laughs> 즐겁게 차려, 즐겁게.
아니, 삑! 삑!
막네.
안 돼, 진짜 못 나 끝나요. 진짜 신중하게 쳐야 돼요. 삑! 침착하게 시간 많이 주세요. 준비됐어요. 제가 최선을 다할 거야.
아.
정말 열 번 한 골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. 삑! 못 넣으면 끝납니다, 형, 진짜. 삑!
아. 잘했어, 잘했어.
과연 나를 뚫을 수 있을 것인가? 삑! 이거, 이거, 이번 관전 포인트는 열 번을 차서 열 번을 못 넣을 수가 있나? 설마, 그게 가능한가?
관중나님!
실격! 현철이 형 우승!
뭐지?
아, 오케이, 해프닝 좋았고요.
아, 아니, 관중난은 안 돼.
아, 좋았어요. 그래도 꽁트 꼭 좋았습니다. 이건 진짜, 진짜로 삑! 열 번을 차서 열 번을 못 넣을 수가 있나?
<laughs> 뭐 한 골만 넣자, 한 골만. 한 골만. 한 골만 넣자, 진짜.
삑!
오케이.
저놈이 나쁜 놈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지가 그냥 뿌리채 그냥 뽑아. 시간을 송두리째 뽑아놓고 할 수 있어요. 잘할 수 있어요.
뭐야, 뭐야, 뭐야.
나 이번에 진짜 세게 찬다.
좋아요, 좋아!
진짜 세게 찬다.
좋아요. 세리머니, 세리머니 형. 그래도 이겼으니까. 세리머니. 아무튼 우승자 김진혁 씨입니다.
금카 시즌 만들어주세요.
<laughs> 여기서 이러면 열 번 다 못 넣으셨는데 할 말 있습니까?
아, 찍지 마요, 찍지 마, 찍지 마요.
아, 아,
해군의 자존심.
할 말 있습니까?
아, 찍지 마요, 찍지 마요, 찍지 마요, 찍지 마요.
열 번을 못 넣으신 사람이 있다는데 진짜입니까? 여기 여기 있습니다.
이 새끼야, 쟤 나빠.
<laughs> 아, 열 번 못 넣는 사람이 있다는데 옆에서 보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그, 그거는 뭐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럴 수 있죠.
우승자로서.
근데 아,
네, 열 번 중 두 번 넣으신 분입니다. 번외로 세 번, 아, 총 다섯 번, 열 번 못 넣은 사람이 내가 너무 잘 막아서 못 넣는지 아니면 진짜 못 쳐서 못 넣는지 제가 옆에서 훈수 둘게요. 한번 툭툭 건드려주고 옆에 디딤발 한번 밟아주고 그래서 그냥 딱 해주고, 아, 내 거다 이제 공 내 거다. 머릿속에 방향이 딱 정하고 이제 공 어디 부분을 찰 건지 거기만 보는 거야. 난 축구협회를 스쳐 지나간다. 와!
나 때문에 못 넣었던 거야. 설마 만약 지금 내가 가서?
아.
세리머니 저기 흰색 선에서 카메라 보고.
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감사합니다.